교과서 속 핵심 문법 두 번째 시간은 바로 명사를 수식하는 분사구에 대해서 배웁니다. 우리가 분사라고 하는 것 자체는요, 두 가지가 있죠, 영어에서. 자, 동사를 가지고 만들어요. 뭐뭐 하다라고 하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뭐뭐 하는 하고 앞에 명사 앞에 위치합니다. 앞에 명사 그 다음에 ing가 나오면 뭐뭐 하는 명사라고 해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 동사 원형인데 pp 과거 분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있죠. 그죠? ed 과거 분사의 경우에는 뭐뭐 하게 되는, 뭐뭐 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어, 요 예문을 보시면 people이 나오는데 people 뒤에 people 뒤에 weeping이 있어요. 자, weeping 하면 뭐예요? 우는 거거든요. 그러면 명사 뒤에 이렇게 ing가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울고 있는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그 다음 the Egyptian pyram- pyramids 했어요. 자, 피라미드인데 어, 그 뒤에 보니까 ing가 아니고 뭐예요? ed, 피피가 나오죠? 그러면 기자에 위치된 피라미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것은 가장 어때요? Really magnificent. 아주 웅장하다. 정말 장, 장관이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요. 동명사도 ing죠. 현재 분사도 ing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분하냐예요. 자, 그래서 두 가지 예가 있어요. A sleeping bag이고요. A sleeping dog가 있어요. 자, 이때 이 ing가 어떠어떠한 목적으로 쓰이면, 뭐뭐 하기 위한 이런 의미로 쓰이면 동명사고요. 그냥 동작이나 상태가 뭐뭐 하고 있는 중인, 이렇게 뭐뭐 하는 이렇게 쓰이면, 이런 의미면 현재 분사입니다. 자, 예를 들어 자고 있는 가방이에요. 자, 가방이 자고 있을 수 있어요? 아니죠. 잠을 자기 위한 가방. 바로 이것이 뭐냐면 침낭을 말하죠. 그래서 다시 쓰, 쓴다면 a bag for sleeping. 이렇게 잠을 자기 위한 가방. 이거를 침낭이라고 하고요. A sleeping dog. 잠을 자기 위한 강아지. 이건 아니죠. 현재 자고 있는 강아, 개. 그래서 관계대명사를 써서 a dog which is sleeping 이라고 씁니다. 그러면 강아지는 강아지인데, 그죠? Which is sleeping. 자고 있는 강아지예요. 자, 그런데 관계대명사의 어, 특징 중 하나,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어떻게 해요? 묶어 생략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which is를 우리가 가리면 어떤 단어가 나와요? A dog sleeping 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바로 자고 있는 개. 그래서 명사 뒤에 ing 또는 명사 뒤에 피피는요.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돼서 만들어진 구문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해 주세요.